Hi everyone! 오잉글리시 로라입니다. 참 재밌는 게요. 알고 들으면 쉬운데 모르고 들으면 멘붕이 오는 상황이 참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린 이렇게 유익하고 재미있게 학습을 꾸준히 해두어야 하는 것이죠. 자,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마트 cashier가 봉투 드릴까요? 라고 묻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종이봉투와 그리고 비닐봉투로 묻듯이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데요. 종이봉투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? 당연히 그죠? paper bag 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비닐봉투는 뭐라고 할까요? 비닐이 비닐이지 비닐봉투, 비닐백 이런 거 아니야? 그죠? 예상된 응답인데 땡! <laughs> 네, vinyl, vinyl bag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이것은 콩글리시라서 땡입니다. 자, 올바른 정답을 알려드릴게요. 잘 들어보세요. Plastic bag 라고 하셔야 됩니다. 물론 어, vinyl bag 라고 해도 알아는 듣겠지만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일종의 콩글리시거든요. 우리는 배운 사람들인데 이제 플라스틱으로, plastic bag으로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왜 플라스틱을 써야 하느냐? Vinyl도 피브이씨, 플라스틱의 일종이거든요. 그래서 비닐봉투로 주세요라는 영어 표현은요. I'll take plastic please 또는 I'll take a plastic bag please 라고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? Let's 오잉!